안녕하세요. 할 말은 한다, 해야 할 말은 시원하게 하면서 날카롭게 비평하는 한화 유튜버 앵그리 이글스입니다. 앵하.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제 딸이 9개월인데 이렇게 애기도 못 보고 이 밤중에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좀 도와주십시오. 제 딸이 9개월인데 육아도 못 보고 이렇게 여러분을 위해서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살포시 여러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화이글스 어제 경기의 아쉬움을 딛고 오늘 대승을 거뒀습니다. 야, 박수 먼저 보내겠습니다. 리그 최고의 상승세인 KT를 잡아서 더 의미가 있었는데요. 게다가 어제 우리가 필승조를 아끼면서까지 연장해서 패배했는데 오늘마저 최원호 감독이 패한다면 그 후폭풍은 감당하기 힘들었을 겁니다. 네, 그 팬들의 성화와 그 후폭풍 최원호 감독 절대로 감당하지 못했을 거예요. 하지만 운이 참 좋았습니다. 타선의 폭발로 쉽게 승리를 했는데요. 오늘 승리 투수는 문동주, 시즌 8승째를 수확했습니다. 결승타는 노시환 선수가 기록했고요. 필승조 장시환이 등판해서 홀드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선발 투수 대전의 왕자 문동주였는데요. 5이닝 4실점, 약간 실점이 많았지만 자책점은 3점이었습니다. 수비의 도움을 받지 못했는데 경기 초반에 이루수 문현빈 선수의 실책이 있었고요. 계속되는 이 위기에서 주자 1, 3루에서 KT가 홈스틸을 감행했는데 다시 한번 문현빈 선수가 송구 미스를 하면서 한 점을 헌납했습니다. 자, 문현빈 선수 외야를 보다가 내야로 들어왔는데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경쟁자인 이루수 정은원 선수가 오늘 2군에 내려갔다고 정신이 풀리면 안 돼요. 이런 실책성 플레이를 연거푸하면은 문현빈 아무리 우리가 경험치 먹이고 세금 내면서 키운다 하더라도 예외는 없습니다. 예, 정신 똑바로 차리고 실책은 한 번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오늘 경기처럼 물론 실책으로 기록되지 않았지만 실책성 플레이까지 이어지면서 연속으로 이런 플레이를 보여준다? 절대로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어쨌든 간에 문동주 선수, 어제 선발로 등판했던 이 김서현 선수와는 판이하게 다른 투수입니다. 전혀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페이스대로 경기를 잘 이끌어갔습니다. 특히 최고의 상승세를 타고 있는 KT를 맞이해서 이런 안정감을 보여준다. 굉장한 경기 운영 능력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타선에서는요, 역시 우리의 노짱 노시환의 활약이 대단했습니다. 양 팀이 치열한 공방전을 벌이고 있었던 경기 중반 4회였죠. 주자 만루 상황에서 2타점 2루타를 이렇게 밀어서 오른쪽으로 날려버리면서 우익수 옆에 떨어지는 이런 2루타를 환상적으로 날렸습니다. 오늘 게다가 멀티 2루타까지 기록을 했는데요. 결승 2타점 포함해서 집중 견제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밀어서 2루타를 기록했었고요. 그리고 또 당겨서 좌중간에도 2루타를 만들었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사실 투수들이 상대방이 좋은 볼을 주지 않고 유인구 일변도로 가는 이런 집중 견제를 하고 있는데 욕심내지 않고 상황에 맞는 타격을 한다. 좌측으로 당기고 우측으로 밀 때는 밀면서 멀티 2루타를 만들었고요. 이대로라면 타점왕은 따놓은 당상이요. 시즌 110타점 이상 페이스로 가고 있습니다. 자, 노시환 선수 아시안게임도 출전하게 됐는데 부상 없이 이 페이스 그대로 이어가길 바라겠습니다. 자, 4번 채은성의 활약도 대단했었는데요. 계속되는 찬스에서 노시환 이어서 나와가지고 바로 이렇게 밀어서 오른쪽 담장을 넘겨버리는 이 석점 홈런을 치면서 경기에 쐐기를 박았습니다. 오른쪽 담장을 정말 시원하게 넘기는 굉장한 홈런이었는데요. 오늘 멀티 히트 포함해서 3런 홈런 그리고 4타점을 기록했습니다. 더군다나 어제도 2런 홈런을 기록했는데 오늘도 이렇게 두 경기 연속 홈런으로 완벽 부활을 알렸습니다. 자, 이렇게 3번 노시환과 4번 채은성의 맛있는 타점 먹방쇼 무려 6타점, 타점 맛이 정말 꿀맛 같습니다. 꿀맛 타점쇼. 이렇게 계속해서 중심 타선이 활약을 해준다? 예, 내일 경기도 굉장히 우리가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심 타선 말할 때 또 한 명 빼놓을 수 없는 선수가 있죠. 바로 윌리엄스, 오오, 윌리엄스, 오오, 닉 윌리엄스, 바로 닉 윌리엄스입니다. KBO에 완벽 적응하면서 두 경기 연속 3안타, 와, 핫한 타격감으로 중심 타선의 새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데, 우리도 드디어 100경기째를 지금 이제 100경기 넘어가고 있는데 이제서야 우리도 외인 타자 덕을 보고 있습니다.
우프인데요. 예. 어쨌든 간에 저쨌든 간에 이제서라도 외인 타자의 위력으로 중심 타선의 힘이 배가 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오늘 김태연, 장진혁도 타타타 3안타 쇼에 참여하면서 윌리엄스와 함께 무려 3명의 선수가 3안타, 한화 다이너마이트 타선은 장단 16안타를 몰아치면서 KT의 11대 6으로 대승을 차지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카툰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경기 초반만 하더라도요, 이 심판의 석연치 않은 판정, 이 스트라이크 볼 판정, 그리고 그 비디오 판독에서도 이거 완전히 이거 한화 쪽으로 불리한 판정을 내리더라고요. 네. 이 심판의 석연치 않은 판정이 좀 있었고, 이루수 문현빈의 실책, 그리고 실책성 플레이들이 연거푸 나오면서 참 경기 끌어가기가 참 걸리적거리는 게 많았었는데, 하지만요, 경기 중반 넘어가면서부터 채은성, 윌리엄스 완벽 부활하면서 대전의 왕자 문동주에게는 8승째, 팀에게는 값진 1승을 선사했습니다. 이글스 타선 오늘만 같아라. 내일은 산체스가 선발인데요. 오늘 필승조를 비교적 잘 아꼈습니다. 오늘 김범수와 장시환 선수만 필승조 중에 등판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총력전으로 승리를 향해 한번 나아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제가 방송을 찍고 올리고 그리고 이 구독과 좋아요 숫자가 올라갈 때마다 여러분 제가 돈은 못 벌더라도 정말 그 이상의 희열을 느끼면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 꼭 좀 눌러주십시오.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